선생님 안녕하세요. 키즈엠입니다. 어, 우리 교실 속에서 루카 잘 만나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어, 우리 루카를 만날 수 있는 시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어, 먼저 대그룹 시간에도 우리 루카를 만날 수 있고요. 그리고 자유선택 영역 시간에도 루카를 만날 수 있고 안전활동을 할 때도 루카를 만날 수가 있어요. 아주 다양한 활동에서 루카와 함께 할 수 있는데요. 오늘은요, 우리 루카와 함께하는 대그룹 활동 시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첫 번째로 노래로 부엉이 북클럽송의 시작을 알려주시면 됩니다. 어, 수업을 시작하기 전에 먼저 루카의 왼쪽 날개에 음표 있는 부분을 눌러서 부엉이 북클럽송을 들려주세요. 어, 신나는 부엉이 북클럽송을 듣고 아이들이 선생님 앞으로 모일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이거 먹어봐. 자, 자. 동요 불러줄게요. 오? 와! 부엉이 북클럽송이다! 이짜!
두 번째, 그림책 표지를 보면서 도입 활동을 진행해 주세요. 어, 아이들과 그림책의 표지를 살펴보면서 다양한 발문을 통해서 도입 활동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친구들 모두 모였나요?
네!
오늘은 선생님이 아주 재미있는 책을 가지고 왔어요. 어, 얘들아, 우리 여기 보니까 그림 속에 누가 있나요?
음, 오리요!
어, 오리가 있고 또 옆에 있는 친구는 누굴까?
음, 몰라요.
오, 누굴까? 선생님도 너무 궁금하네. 그런데 얘들아, 이 두 친구가 지금 기분이 어떤 것 같아요?
음, 안 좋아요.
오, 안 좋은 것 같아요. 왜 기분이 안 좋을까? 우리 그림책 한번 같이 볼까요?
네!
세 번째, 루카와 함께 재미있는 책을 읽어보세요. 어, 도입 활동이 끝나고 나면 루카가 재미있는 그림책을 읽어줄 텐데요. 루카의 오른쪽 날개에 이 그림책 그림이 있는 이 부분을 꾹 누르고 책의 앞표지를 인식시켜 주세요. 앞표지를 인식시킨 후에 그리고 뒷표지를 바로 돌려서 인식시켜 주시면 전체 듣기가 가능하니까요. 선생님들은 아이들이 그림책을 볼 수 있도록 페이지만 넘겨주시면 됩니다. 아이들이 루카야 그림책 읽어줘 하고 말해보고 그림책을 읽어보면 아이들이 루카를 더 친숙하게 느낄 수 있겠죠? 자, 얘들아, 우리 이제 루카한테 책 읽어달라고 할까요?
네!
자, 우리 같이 얘기해볼까? 루카야, 책 읽어줘.
루카야, 책 읽어줘.
책을 읽으려면 먼저 책 표지를 보여주세요. 책 표지를 보여주면 루카가 이야기를 들려줘요. 오리와 펭귄은 친구가 오리와 펭귄은 친구가 아니야. 베티와 베티의 오리 인형이에요. 마우드와 마우드의 펭귄 인형이고요.
이것 좀 봐. 서로 좋아하나 봐. 둘이 뽀뽀한대요. 쪽쪽 쪽쪽.
베티와 마우드가 장난치며 즐거워했어요. 하지만 오리와 펭귄은 하나도 즐겁지 않았어요.
네 번째, 그림책을 읽어준 루카에게 인사해보세요. 어, 루카가 읽어주는 책 읽기가 끝나면 루카에게 고맙다고 인사해줘야겠죠. 어, 루카에게 루카야 책 읽어줘서 고마워 하고 인사를 해보기도 하고요. 어, 이때 우리 반만의 루카 인사법을 만드는 것도 아주 재미있는 활동이 될 것 같아요. 얘들아, 우리 루카가 읽어주는 이야기 잘 들어봤나요?
네.
그럼 우리 루카한테 이야기 들려줘서 고맙다고 인사해볼까?
네.
루카야, 책 읽어줘서 고마워.
루카야, 책 읽어줘서 고마워.
루카와 함께하는 대그룹 활동 시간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어, 첫 번째로는 우리 노래로 부엉이 북클럽의 시작을 알려주는 방법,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우리 도입, 어, 책의 표지를 보면서 도입 활동하는 거, 그리고 세 번째로는 우리 루카에게 그림책의 표지를 인식시켜서 그림책을 읽어주는 거 하고요. 그리고 네 번째로는 루카에게 책 읽어줘서 고맙다고 인사하는 것까지 이렇게 네 가지로 한번 알아봤습니다. 우리 루카와 함께 즐거운 대그룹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